네, 여러분들이 굉장히 사랑해 주시는 바람에 구독자가 10만 구독자가 넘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좀 더 좋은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뭐가 필수인지 아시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저점을 콕 집어주는 DMI를 지금 배우고 계십니다. 매수세와 매도세의 변화라고 하는 기본적인 에너지의 흐름을 보여주는 DI지표가 어떻게 탄생하게 되는지 그 원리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죠. 차트의 에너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저는 종가와 시가를 무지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왔는데요. 특히 우리나라처럼 상한가와 하한가가 있는 경우에 고가와 저가는 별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거의 대부분의 기술적 지표가 주로 외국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기술적 지표들은 고가와 저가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짙습니다. DMI 역시 매수세와 매도세의 조합으로 결국 그날 어디까지 상승을 원하는 에너지가 혹은 하락을 원하는 에너지가 도달했는지 이걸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고가와 저가 이외에는 봉의 색깔이나 모양, 이건 아무런 의미도 부여되지 않기 때문에 일봉이 형성되는 것을 대략 5가지의 경우의 수만 고려합니다. 첫 번째는 당일의 고가와 저가가 전일의 고가와 저가보다도 모두 높은 경우예요. 봉의 색깔을 무시하고 당일의 고가와 저가가 전일의 고가와 저가보다 높다면 이런 모습이 될 수가 있습니다. 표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봉의 색깔과 형태는 그냥 무시해버리시고 그냥 전날의 고가보다 높으냐, 전날의 저가보다 높으냐, 요것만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저가 역시 전일의 저가보다 분명히 높은지만 보십시오. 요 개념만 충실하게 이해할 수 있어도 이 지표가 쉬워집니다. 조금만 좀 정신을 차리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이런 모습들은 언제 주로 나타나나요? 주로 강세장에서 나타나잖아요. 강세장이라는 것이 뭡니까? 결국 당연히 시세를 끌어올리는 힘이 강한 시기다라는 얘기죠. 근데 어떤 에너지가 어디에 있었느냐, 요걸 추출해 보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과연 상승을 원하는 에너지가 어디쯤 숨어 있을까요? 당연히 끝까지 밀어붙인 고점 어딘가에 숨어 있을 것이다 라고 이 지표를 개발한 사람은 생각을 한 겁니다. 그날 최고점에서 그 전날 최고점을 뺀 구간만큼 새로운 신규 에너지가 이 종목에 작용했다고 보는 거죠. 다시 말해서 상승장에서는 어쨌든 상승을 원하는 에너지가 중요하잖아요. 그 외 잡다한 것들은 다 무시해버리고 가장 상승 에너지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 그날의 고가 빼기 전날의 고가만큼의 딱 그만큼만 취해서 플러스 DM이라고 하는 에너지 값이 부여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충분히 이해하셨다면 이제 두 번째 단계로 가보겠습니다. 당일의 고가는 전일의 고가보다 높은데 저가는 전일의 저가보다 더 낮게 형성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표 두 번째를 보십시오.
이런 경우를 우리는 일반적인 봉 분석에서는 장악형이라고 배웠어요. 이런 장악형에서는 앞서 보았던 경우와 달리 경우에 따라선 하락형이 될 수 있고 상승형이 될 수 있어요. 그걸 결정하는 것은 고가와 저가의 차이가 누가 더 크냐에 달려있다고 이 지표의 개발자는 생각을 했습니다. 재밌게도 승자 독식이라고 하는 미국식 사고가 방식이 녹아 있는데요. 이 고가와의 차이가 더 크다면 상승을 바란 에너지가 그날 더 크게 작용한 거죠. 그러면 하락에 소요된 에너지는 무시해버립니다. 오로지 상승을 원하는 에너지만 채택되고 반대로 저가와의 차이가 더 크게 벌어졌다면 결국은 왔다 갔다 했더라도 하락을 원하는 에너지가 더 컸기 때문에 상승을 원하는 에너지는 수치가 얼마였던 완전히 기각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감하시겠습니다만 DMI는 정말 귀신처럼 정확한 매수 신호를 줍니다. 제가 여러 가지 샘플을 드릴 거예요. 하지만 가끔, 정말 가끔 전혀 예기치 못한 것에서 잘못된 신호를 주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이런 그 신호 체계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고 계시다면 잘못된 신호로 인한 매수 실패를 줄일 수 있어요. 자, 표 두 번째 거 다시 한번 보십시오. 우측 하단의 모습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운 모습이 되겠는데 저가와 저가의 차이가 더 크다는 이유 때문에 오른쪽이 양봉임에도 불구하고 DMI의 개발자는 이걸 하락형으로 해석을 했어요. 단지 그날의 하락을 원하는 에너지가 더 크게 작용했던 그 이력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어쨌든 장악형의 경우에는 오늘의 고가와 전일 고가와의 차이, 오늘의 저가와 전일 저가와의 차이 중에서 더 큰 것 하나만 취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하루 종일 매수세와 매도세가 싸워서 좀 더 강했던 쪽으로 한 걸음이라도 더 많이 움직였을 것이다라는 가정으로부터 DMI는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엔 세 번째로 가보죠. 자, 전일의 고가가 당일의 고가를 능가하고 전일의 저가 역시 당일의 저가를 하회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패턴을 보십시오. 이런 패턴의 일봉을 우리는 포화형 혹은 잉태형으로 배워왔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플러스 DM과 마이너스 DM, DM이 모두 다 0보다 작은 상태가 되죠. 이건 무시됩니다. 이 지표의 개발자는 전일 큰 봉 안에 모두 들어가는 봉이라면 이건 소극적인 에너지가 작용된 것으로 보고 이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 해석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본 겁니다. 네 번째로 가보면 당일의 고가와 저가 모두 전일의 고가와 저가를 하회하는 경우입니다. 이건 명백하게 하락 에너지가 큰 거죠. 자, 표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경우는 모두 플러스 DM은 마이너스의 값을 갖기 때문에 다 무시돼 버리고 마이너스 DM의 값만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 역시 저의 해석 방법하고는 좀 다른데요. 저는 직전일 음봉이 60일 이동평균 거래선을 넘어선 상황에서 다음날 디마크의 기준선까지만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하락 에너지는 충분히 막아선 것으로 간주하는 것은 물론이고, 오히려 다음날 봉이 디마크의 목표 고가 이상으로 출발했다면 아주 중요한 상승 반전형으로 저는 해석을 하거든요. 하지만 DMI에서는 이마저도 하락 패턴으로 단정했다라는 점은 무척 실망스러운 오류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바꿔보시죠. 특히 최근에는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빼앗기 위해서 고의적으로 음봉을 자주 보여주는 편인데, 거래량이 크게 터진 강력한 음봉을 그저 절반 이상만 커버해서도 매우 대견스러운 상승 반전의 에너지가 작용됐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DMI의 개발자는 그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못 쓰고 있었을 수도 있고, 또 뭐 시대적으로 그 당시에는 그런 가정이 옳았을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다섯째로 가보죠. 전일의 고가와 저가가 모두 당일의 고가와 저가를 모두 일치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우리는 병립이라고 정의를 했는데요. 자, 세 번째 항해가 같이 이제 DMI와, 그러니까 DM 플러스와 DM 마이너스가 모두 0의 값을 갖기 때문에 이것도 별 의미가 없어요. 자세한 설명도 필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재 봉과 그 직전일 봉 사이에 다섯 가지의 독특한 관계가 성립되는데, 더 강한 에너지를 따라서 그날 그날 플러스 DM과 마이너스 DM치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봅니다. 이렇게 해서 구해진 수치를 통해서 써먹을 수 있는 DI를 추출해야 되는데, DI를 추출해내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되는 수치가 바로 TR, True Range입니다. TR은 다음에 세 가지 값 중에서 큰 것을 구하게 되는데 이걸 한번 봐주십시오. 금일 고가에서 금일 저가를 뺀 절대값, 금일 고가와 전일 조가 사이의 절대값, 그리고 금일 저가와 전일 종가 사이의 절대값 중에 가장 큰 것을 체크합니다. 그러니까 당일은 전체 변동폭을 채택했는데요. 이것이 채택되기 위해서는 장악형이라야만 할 겁니다. 그 외에는 전일 종가가 중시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데, 전일은 매수세와 매도세의 결론이 중요했고, 오늘 당일은 에너지의 극단점인 고점과 저점을 기준으로 잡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나온 TR로 이미 도출된 DM을 나누게 되면 종국적인 에너지를 의미하는 DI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DI는 플러스 DM을 TR로 나눈 것이 되고, 마이너스 DI는 마이너스 DM을 TR로 나누어서 구해지는 것이죠. 좀 더 쉽게 표현을 해드리면, 지난 이틀 동안에 만들어졌던 이 종목에 개입된 중요 에너지의 레인지 중에서 상승 쪽에 얼마나 강한 에너지가 집중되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플러스 DI가 되는 것이고, 반대로 지난 이틀 동안 주요 에너지 레인지 중에서 하락을 원하는 에너지가 얼마가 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마이너스 DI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DM이 단순히 주가의 직접적인 움직임에 대한 지표가 된다면 DI는요, 일정한 기간값 안에 DM 플러스 혹은 DM 마이너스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드려볼까요?
주식이라는 게 오로지 매수세만 혹은 매도세만 존재하지 않죠. 막 폭락할 때도 양봉은 나와요. 아주 강한 패닉장이 아니라면 매수세와 매도세는 언제나 경합을 벌이며 싸우게 됩니다. DI는 그 싸움에서 누가 더 크게 작용했는지를 보여주는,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예요. 그러니까 딱 어느 시점에서 관찰을 했는데 DI 플러스가 40%, DI 마이너스가 20%로 표시됐다면요. 그 기간 동안에 상승을 원하는 에너지가 40%, 하락을 원하는 에너지가 20%고 이게 서로 싸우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주어진 기간 안에 추세를 가지고 움직였던 것이 60%, 반대로 비추세적으로 움직였던 것이 40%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DI 값만 여러분들이 잘 관찰하셔도 현재 이 종목이 얼마나 추세를 가지고 움직였는지는 물론이고 중요 에너지 변동폭 중에서 상승을 원하는 에너지가 얼마나 개입됐고 그 반대로 하락을 원하는 에너지가 얼마나 개입되는지에 대한 객관적 판단이 가능하게 해준다는 말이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